안녕하십니까. 여러분의 척추보안관 안풍기 원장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정형외과와 신경외과의 차이를 알려주세요. 왜 이런 얘기가 나오냐면은 이제 척추와 관련해서 이게 겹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. 한마디로 신경외과는 뇌나 이제 허리, 뭐 목 이런 척추 쪽 보는 거고, 정형외과는 다양한 관절들을 다 보는 거죠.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실 척추 전문의가 글쎄 정형외과에서도 많이 하시지만 오히려 신경외과 쪽이 더 이제 많죠. 근데 미국이나 이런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정형외과 쪽에서 척추를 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. 근데 한 가지 그런 거는 있어요. 왜냐하면은 저는 신경외과니까 이제 머리, brain이나 아니면 척수신경, 그 신경을 만질 때 그 느낌, 그리고 뇌를 이제 절단을 하거나 이럴 때의 느낌을 알잖아요. 그건 거에 대해서 배워왔고, 그래서 척추 안에 있는 신경도 굉장히 중요한 신경들이긴 한데 그 느낌을 안다는 거죠. 그 낭창낭창한 그 느낌. 주로 머리 수술, 뇌 수술, 뭐 척추 수술 한 사람들은 그걸에 대해서 굉장히 익숙한데, 그 트레이닝 과정에서 정형외과는 사실 신경 자체를 뭐 다루는 과가 아니라 어깨나 무릎, 이런 뼈 이런 거 중심으로 이제 다루는 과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아마도 신경 손상이라던가 신경을 어떻게 좀 manage하는 이런 부분들은 뭔가 신경외과 쪽이 더 좀 경험이 더 많고 그런 거에 더 익숙치 않을까. 근데 정형외과는 반대로 공학도적인 그런 거죠. 그러니까 힘의 어떤 벡터라던가 아니면은 이 곡선, 그리고 각도에 따라서 그 로딩이 얼마나 주어지는가, 그거에 따라서 관절에 얼마나 무리가 가는가. 그래서 한때는 뭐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. 정형외과는 무릎도 하고 어깨도 하고 다른 것도 다 할 수 있는데 척추를 주로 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다. 척수신경은 한번 잘못되면은 다리, 뭐 하지마비나 사지마비가 올 수 있는 그런 신경과 관련된 과이기 때문에 조금 기피하는 경향이 있다. 또 하나는 제가 느낌으로 보면은 정형외과 선생님들과 신경외과 선생님들이 보편적으로 스타일이 좀 다르죠. 확실히 정형외과 선생님들은 좀 터프하시고 좀 상남자 스타일, 카리스마 있게 환자를 확 이끌어가는 그런 부분들도 있지만, 사실은 환자분의 어떤 마음이나 이런 것들을 세세하게 읽는 거에 대해서 조금 부족하신 분들도 있고, 그리고 실제로 모든 대학병원에서는 정형외과 중환자실이란 건 없어요. 근데 신경외과 중환자실은 다 크게 따로 있습니다. 그만큼 중환을 많이 다루고, 그만큼 중환을 다루면서 누굴 만나겠어요? 그 중환의 보호자분들을 많이 만날 거 아니에요. 만나는 거 1, 2주 만나지 않아요. 뭐 3개월, 6개월, 1년을 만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분들의 마음, 돌아가시는 분들도 많죠. 그런 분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상담하고 면담하고 하면서 사람의 살고 죽는 그런 문제들, 그리고 그 보호자들의 어떤 경제적인 힘든 부분들, 심적인 부분들을 자꾸 같이 공감하는 그런 경험을 내가 하고 싶지 않아도 계속 하게 돼요. 중환자실을 이제 근무를 하시는 분들은.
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신경외과 파트가 조금 더 섬세하고 환자분의 어떤 상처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뭐 이런 부분들이 또 있겠죠. 아마도 그런 것들을 뭐 대부분의 병원 사람들과 일반 국민들도 조금 느끼시기 때문에 그 최근에 그 스카이캐슬이라는 그 드라마에서도 약간 정형외과와 신경외과 영역을 약간 그런 식으로 나눠서 좀 표현을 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부분들은 그런 차이가 있다, 그런 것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